그러니까 이제 인간이라고 하는 게 우리는 이 감각을 갖고 정보를 취득하면 눈에 보이는 거, 귀에 들리는 게 이게 다죠. 이게 감각 안에, 감각이 너무나 좁죠. 거기에 갇혀 있는 겁니다. 우리가 보고 듣고 하는 이런 감각에만 의존하게 되면은, 그러니까 직접 경험하는 감각에만 의존하게 되면 우리 뭐 아는 게 얼마나 되겠습니까? 너무나 좁은 식견밖에 없을 텐데, 그걸 이제 확장시켜 주는 게 이제 이 책이잖아요. 그러니까 그걸 이제 얼마나 많이 읽느냐, 이게 세상을 바꿀 수 있는 거죠. 이 구텐베르크 활자가 1544년에 나오면서 이게 세상을 바꿨잖아요. 예, 그 이후에 뭐 과학혁명이고 뭐고 다 거기서 나온 겁니다. 책을 못 읽으면요. 그러니까 뭐 중세 양피지로 된 그 책, 못 읽어요. 뭐 이 글자가 이렇게 박물관에 가보시면, 뭐 서양 박물관에 가보면 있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 이렇게 갔다가 뭐 지 맘대로예요. 이걸 어떻게 읽습니까? 가서 읽으려고 했는데 못 읽겠더라고요. 이번에도 제가 가서 봤는데 못 읽겠더라고요. 사진도 찍어놨습니다. 근데 그걸 읽는 이제 전문가들이 있죠. 사제들. 그러면 이제 그 사제들이 그걸 읽어가지고 이게 바로 신의 뜻이다. 이렇게 가르침을 베푸는 거죠. 그럼 그런가 보다. 그런가 보다밖에 안 되는 거죠. 아무리 거짓말을 해도 자기는 못 읽고 그 사제들만 읽으니까. 읽을 수 있다고 해서 무조건 읽을 수 있냐. 책값이 워낙 비싸가지고 책값이 농장 한 채 값과 맞먹고 이랬어요. 사람이 살 수 있는 것 중에 가장 비쌌던 게 책이거든요. 서양 사회에서는. 그러니까 못 읽죠. 그러니까 거짓말을 해도 몰랐는데 구텐베르크 활자가 나오고 독일어 성서를 그냥 일주일에 몇만 부 뭐 이런 식으로 막 찍어내기 시작하니까 이제 다 읽을 수 있게 된 거예요. 그리고 이제 금방 거짓말한 게 다 탄로가 나는 거죠. 야, 네가 한 얘기가 여기 그렇게 안 돼 있는데 뭐 이렇게 된 거죠. 예. 그거죠. 예. 그 마찬가지 효과가 있는 겁니다. 지식이 보다 많은 사람에게 이제 전파가 되면 결국 전체의 수준이 올라가는 거죠. 이걸 나만 알고 있어야 되겠다. 이 아주 어리석은 거죠. 그거는 이제 지배자들의 이데올로기고요. 지식이 소수에게 독점되면 이데올로기입니다. 지식이 다수에게 전파되면 이데올로기가 아니라 이제 인류의 자산이 되는 거고요. 이제 그렇게 하는 게 이제 동양사회가 원래는 좀 더 유리했죠. 그만큼 이제 더 많이 반포가 됐고 책값도 쌌고 비싸다고 해봤자 서양에 비해서는 이제 쌌거든요. 그런데 이제 구텐베르크 이후로 이제 역전되는 이유가 이제 거기에 있는 겁니다. 뭐 그건 조금 다른 얘기인데 어쨌든 이렇게 수많은 전이라고 하는 게 전도 일종의 번역입니다. 왜냐하면 수백 년 지난 뒤, 300년 지나고 500년 지나고 800년 지나면 아무리 이 한자라고 하는 게 한문은 이제 800년 전의 한문이나 1000년 전의 한문이나 2000년 전의 한문이나 기본적으로 문헌이기 때문에 비슷한 점이 있긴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옛말이 되면 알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전을 쓰는 거예요.
몇백 년 전의 이 문헌, 곧 성인의 말씀을 지금 사람들이 이해할 수 있게 주석을 붙이는 거죠. 그리고 요즘은 이제 번역을 하는 거고요. 지금 사람이 읽을 수 있도록. 그래야 전수가 되는 거죠. 계속 이어져 내려가는 거죠. 이런 이제 분투에 참여하는 게 사실은 책을 읽는 것도 그게 포함이 됩니다. 책을 읽지 않으면 누가 그걸 이 전인이 주인이 이걸 할 필요가 뭐 있겠습니까? 책을 읽고자 하는 수요가 있고 요구가 있고 이래야 이제 학자들이 그걸 노력해서 그걸 생산해내고 하는 거죠. 근데 우리 사회는 아직 그게 부족한 것 같아요. 전부 스마트폰만 들여다보고 있지. 그러니까 속도는 빨라요, 분명히. 속도는 빠릅니다. 그 한 페이지에 다 끝내야 되니까. 근데 깊이 있는 지식이 전달되긴 어렵죠. 그리고 길게 보는 안목이 생기기 어렵죠. 그러니까 이 한국 사회가 속도는 분명히 빠르지만 깊이가 없는 거죠. 그러니까 단기간에 어떤 뭐 이 사업을 발주한다든지 뭐 따낸다든지 뭐 이건 성공할 수 있을지 몰라도 길게 볼 때 어렵다는 거죠. 그게 어떻게 보면 그 문화의 차이인데 책 읽는 것부터 시작해야 될 것 같고요. 그 중에서 역시 뭐 고전을 읽는 게 가장 좋겠죠. 여러분들이 잘 오신 겁니다. <laughs> 예, 이런 게 이제 경이고 이걸 이제 풀이한 게 이제 전이 되는 건데 맹자는 원래 경이 아니었어요. 자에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예, 성인도 아니었고요. 그 13경이 있는데 유교 문헌의 총화가 13경이거든요. 아무튼 이 13경을 모두 해설하는 게 제 꿈인데 <laughs> 정말 꿈입니다. 그 중에서 가장 먼저 이 경으로 인정받았던 것들은 주역부터 시작했어요. 주역 정의가 제일 먼저 나오거든요. 예. 그리고 이 시, 서, 그리고 예기, 춘추. 이 오경이 가장 먼저 경으로 인정받고 그 이후에 논어니, 효경이니, 이안이 이런 것, 그리고 뭐 춘추삼전, 춘추좌시전, 공양전, 곡양전, 그리고 마지막에 맹자가 들어갑니다. 송나라 시대에. 그러면서 마지막에 맹자 주소가 들어가면서 13경이 완성이 돼요. 그러니까 맹자는 맨 뒤에 성인으로 인정받았습니다. 그렇게 13경으로 돼서 맹자가 경으로 인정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유학자들 사이에는 맹자를 완전히 성인으로 보지 않고 주희라는 철학자 바로 앞의 세대, 주희는 남송시대 사람이고요. 그 앞에 이제 그 북송시대 정호정이라는 학자가 있는데 정호는 형이고 정희는 동생이에요.
이 시대까지 맹자는 성인이 아니고 대현이었어요. 대현. 현인 중에서 위대한 사람, 뭐 이 정도였습니다. 성인은 공자고, 그리고 안연이 이제 안자라 그러죠. 그 안연을 아성이라 그랬어요. 그리고 맹자는 그 아래에 대현이다 이랬어요. 근데 주의 때에 이르러서 비로소 맹자가 성인이 됩니다. 성인이 되면 이제 이 경이 되는 거니까 신성불가침의 영역이에요. 그렇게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맹자는 이후 명나라에서도 탄압받습니다. 명나라 태조 홍무제, 주원장이죠. 주원장이 이제 명나라를 세웠는데 굉장히 많은 사람을 죽였어요. 한 번 죽이면 뭐 몇만 명 이렇게 죽이고 그랬거든요. 거긴 좀 죽이면 좀 <laughs> 많이 죽습니다. 뭐 예를 들어 오기가 죽을 때도 뭐 70여 가가 죽었다 이렇게 되는데, 가 하면 한 100명 이상, 그 단위가 굉장히 큽니다. 100명 이상 되니까 뭐 70여 가 죽었다, 뭐 수천 명 죽는 거죠. 근데 그런 식으로 사람을 막 죽이고 하던 주원장이 어떤 책을 읽다가 책을 집어던지고 인얼건이가 지금 살아있다면 내가 그냥 두지 않겠다 뭐 이런데 그게 맹자입니다. 이제 어떤 대목이 나왔냐면요. 임금이 신하를 고갱, 팔다리, 자기 팔다리처럼 아끼면 신하는 임금을 복심, 배나 심장처럼 존중한다 이거예요. 그리고 임금이 이 신하를 개말 부리듯이 부리면 신하는 임금을 길 가는 사람 정도로 취급한다 이거예요. 근데 임금이 신하를 토개, 흙이나 지푸라기처럼 짓밟으면 신시군저 구수라, 신하는 임금을 원수처럼 여긴다 이렇게 돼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그걸 보고 이제 어떻게 신하가 감히 임금을 원수처럼 여긴단 말이냐 이렇게 화를 낸 거죠. 그래서 맹자를 사당에서 쫓아내고 맹자 책을 불태우라고 지시합니다. 그랬는데 이제 그 당시 전당이라는 신하가 그걸 나서서 막아요. 네. 그리고 이제 그 주원장이 직접 화살을 쏴서 맹자의 신주를 화살로 쏘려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전당이 이제 막았으니까 죽이겠다고 하니까 죽이라 그럽니다. 배를 보였다 그래요. 배를. 뭐 저를 죽이면 저는 맹자 두고두고 맹자를 보호한 사람으로 남을 것입니다. 이렇게 얘기하고 죽겠다고 이제 나섰는데 주원장이 어쩐 일인지 못 죽입니다. 못 죽였는데 또 그냥 넘어가지도 않아요. 대신에 유사모, 한림학사 중에 유사모라는 사람이 있었는데 이 한림학사 유사모를 불러서 맹자 절문을 만들게 해요.
맹자를 불태우거나 하진 않고 맹자 요약문, 맹자 다이제스트를 만든 겁니다. 그 맹자 중에서 좀 문제가 된 거 다 빼라 이거예요. 그래서 맹자 260장 중에서 262장이 되기도 하고 260장이 되기도 합니다. 장은 이제 학자들에 따라서 주석가에 따라서 장이 그러니까 어떤 경우에는 1장이 되기도 하고 어떤 경우에는 두 개를 묶어서 그 1장을 나누어서 두 개로 취급하기도 하기 때문에 약간 차이가 있습니다. 260개 장 중에서 80개 장을 삭제합니다. 근데 그 안에 들어있는 80개 장에 이제 왕도론이라든지 혁명론이라든지 백성이 가장 존귀하고 뭐 임금은 가볍다 뭐 이런 거 다 빼버립니다. 그리고 이제 그렇게 뭐 불손해 보이지 않는 것들만 남겨놓은 맹자 절문인데 260개 장에서 80개 장을 뺐다고는 하지만 분량으로 치면 절반 이상이 날아갔어요. 그런데 이제 그걸 갖고 과거 시험 보고 그랬습니다. 그런데 그게 이제 한 25년 정도 그렇게 되다가 홍무제가 죽어요. 죽고 나서 다시 영락제가 황제가 되면서 다시 맹자가 복권됩니다. 그러면서 원래 맹자 그 오리지널 텍스트로 돌아갔죠. 그런 일 때문에 뭐 맹자가 사라져 버렸다면 큰 비극이었을 테지만 어쨌든 맹자는 맹자대로 그 텍스트는 살아남았거든요. 그러니까 맹자절문도 읽을만 합니다. 왜냐하면 거꾸로 읽어야 돼요. 맹자절문에서 빠진 문장만 따로 뽑아서 읽으면, 그렇죠. 그러니까 금서만 따로 한번 읽어보자. 이게 그런 거죠. 아, 왜 금지를 했을까? 금서의 역사가 곧 책의 역사거든요. 제가 뭐 여러 차례 말씀드렸습니다만 동아시아에서 가장 오래된 책은 시서입니다. 동아시아에서 가장 오래된 금서가 뭐냐? 역시 시서거든요. 시와 서라고 하는 게 뭡니까? 역사, 문학, 현실의 권력을 직접 비판한 게 문학이고, 역사라고 하는 거는 현실의 권력을 직접 비판하면 잡혀가니까 과거를 비판하면서 현실을 빗대서 비판하는 거죠. 금서가 된 거거든요. 금지했을 때 금지한 주체가 누구냐? 대체로 권력자들이거든요. 권력자가 무서워한 글, 그런 걸 한번 써봐야 되는 거죠. 저도 금서 한번 써봤으면 좋겠는데. <laughs> 모르겠습니다. 금지가 돼. 그러니까 이 맹자절문도 공헌한 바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맹자절문 자체를 읽는 것이 아니라 맹자절문에서 삭제한 금지된 맹자를 읽으면 봉건 시대에 이 황제의 권력을 가진 자가 무엇을 두려워했는가, 그걸 알 수 있는 거죠.
사실은 어떤 책은 읽게 하고 어떤 모든 책을 다 금지할 수는 있습니다. 진시황처럼요. 막 책은 이제 나쁜 거니까 읽지 마 이럴 수는 있어요. 그 모든 사람들이 뭐 협서율, 뭐 한나라 소제시대 때 폐지되지만 그러니까 진나라 때에 그런 처벌 조항을 만들어 놓으니까 한나라 들어서는 바로 바꿨을 것 같지만 바로 바꾸지 않습니다. 그 편리하거든요. 백성들이 책도 읽지 않고 세상에 대해서 잘 모르면 그냥 시킨 대로 따를 수밖에 없잖아요. 그거 편하거든요. 지금도 뭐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18세기 그 독일의 프리드리히 2세나 이런 사람들, 그 사람들은 무슨 생각으로 계몽군주가 됐을까요? 백성들이 공부를 많이 해야 된다, 자기 신민들이. 공부를 많이 하면 통치하기 힘들잖아요. 왜 통치하기 힘들겠어요? 지가 어리석으니까 통치하기 힘든 겁니다. 지가 똑똑하면 백성들이 똑똑할수록 통치하기가 더 쉬워지는 거죠. 그래야 전체 국가의 힘이 오히려 상승되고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어떤 기업체 대표가 사원들을 뽑는다. 멍청한 애들만 뽑으면 시킨 대로 일을 시킨 대로만 잘하겠죠. 그런 사람을 뽑아야 될까요? 아니면은 정말 우수한 인재를 뽑아야 될까요? 그러니까 위에서 뭐 잘못된 판단을 내린다든지 할 때 이의 제기를 할 수 있는 그런 조건을 만들어야 되겠죠. 그래야 기업이 발전하지 않겠습니까? 근데 그렇지 않고 이제 멍청한 사람들을 뽑으면 뭐 신복이나 되고 뭐 이렇게 되는데 기업의 발전에 해롭겠죠, 사실은. 그러니까 다르게 생각할 필요가 있는 거죠. 어떤 사람이 내 주변에 오는데 아주 뛰어나고 탁월하다. 그럼 좋아해야 되는 거거든요. 근데 오면 싫다 이렇게 되면 이제 벌써 이제 이게 다른 생각을 갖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발전을 이루어내려면 우리가 생각을 바꿔야 되겠죠. 맹자도 마찬가지라고 봐야 될 겁니다. 근데 어쨌든 이제 맹자는 나중에 성인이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이런 식으로 이제 탄압을 받았던 책입니다. 그게 왜 그럴까? 맹자에 나와 있는 왕도론요. 이건 이제 누가 천하를 다스려야 하는가? 왕이 다스려야 한다 이거예요. 왕이 뭐 무력을 장악한 사람이야. 그게 아니라 덕을 가진 사람입니다. 맹자가 이덕 행인자 왕. 덕을 가지고 행인, 인정을 베푸는 거예요. 인정. 인정, 백성을 사랑하는 정치. 인정을 베푸는 자가 왕이에요. 패도는 이제 힘으로 다스리는 건데, 이 패도는 이력 가인이에요. 덕이 아니고 이력, 무력을 가지고 가인, 인을 가장하는 겁니다. 다 인을 가장해요. 그러니까 인으로 사람 죽이는 거죠. 사랑을 가장하고 사람 죽이듯이요. 사랑이란 이름으로 얼마나 많은 전쟁이 일어났습니까? 그러니까 진짜 사랑이 아닌 거죠. 진짜 덕이 아니고 이 인이 덕의 으뜸이잖아요. 인을 가장한 겁니다. 사실은 이제 폭력으로 하면서. 그게 패다 이거예요. 누가 다스려야 하는가? 이런 사람이, 덕을 가진 사람, 이런 사람이 천하를 다스려야 한다. 이게 왕도론입니다. 덕이 없으면 어떻게 됩니까? 하면 안 되는 거죠. 위험합니까? 위험하죠. 위험합니다. 덕이 있는 자가 왕이 되어야 한다. 위험하잖아요. 이걸 뒤집으면 그런 자가 덕이 없으면 어떡하냐? 그건 혁명론이거든요. 천명을 바꾼다. 원래 명이라고 하는 건 천명입니다. 하늘의 명령을 받아서 천자가 천하를 다스린다. 이런 전통적 관념. 정말 그렇다고 뭐 신에게 기도하고 뭐 이러는 건 아니고요. 그런 전통적 관념에 따라서 천자가 천하를 다스리는데 명을 바꾼다. 이러면 천자를 바꾼다. 뭐 이런 거거든요. 혁은 가죽 혁자죠. 짐승의 털이 계절마다 바꾼다고 해서 가죽 혁자가 바뀐다는 뜻이 있습니다. 변혁, 개혁 뭐 이런 뜻이죠. 바꾼다 이렇게 되니까 왕도를 펼치지 못하는 군주는 혁명의 대상이 되는 겁니다. 누구에 의해서? 예를 들어서 이제 근대혁명은 레볼루션이죠. 레볼루션은 요 부분만 보면 에볼루션이죠. 예, 에볼루션은 진화입니다. 어떤 개체나 조직이 그대로 유지되면서 변하는 거죠. 발전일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지만 어쨌든 그게 진화입니다. 그런데 이 R이 들어가면 이제 리버스예요. 이거 뒤집어 버리는 겁니다. 개체 연속성이 인정되지 않는 거죠. 근대혁명은 지배세력 교체죠. 그러니까 지금 시민사회 아닙니까? 주권재민이고요. 분명히 그렇죠. 주권재민이 이념이고 주권재민이 그럼 과연 현실화되어 있느냐? 완전히 현실화되어 있지는 않죠. 그건 우리 책임이죠, 뭐. 우리 책임이죠. 그건 누구한테 그걸. 예. 주권재민이 안 돼 있으면 항의를 하든가 계약서대로 안 했다고 뭘 하든가 해야죠. 안 그러면 뭐 그냥 가만히 있어야 되는 거고요. 그걸 못하면. 예. 주권재민이 어디 돼? 이렇게 얘기해봤자 아무 소용없습니다. 뭐 아니면 항의라도 바꾸든가 뭐 이래야죠. 근데 그게 이념이란 말이에요. 그런데 이제, 그렇게 된 건 이제 근대 시민혁명이고요. 시민개념이지.
근데 전통적으로는 이제 시민 개념이 동아시아 사회에 시민이 없고 인민이 있죠, 인민. 그런 뭐 서구 고대 시민 개념이 있느냐? 있기는 있는데 그 시민의 범위에 여자도 빠져 있고 노예도 빠져 있고 <laughs> 얼마 안 됩니다, 그 시민은. 굉장히 좁은 거죠. 동아시아 사회도 마찬가지입니다. 인민 개념이라고 할 때 인으로 인정되는 경우는 좁습니다. 지금은 넓잖아요. 근데 중요한 것은 그렇게 좁은 개념에 적용되었던 고대 그리스의 시민 개념이나 좁은 개념으로 인간으로 대우받았던 인민의 인개념이나 그 과정 속에서 서로 상대를 어떻게 배려하고 어떻게 사랑해야 하는지가 지금 우리가 이 폭넓게 생각하는 이 시민 개념에 적용했을 때 타당하냐, 이것만 보면 되는 거죠. 지금 우리는 넓고 그 당시는 좁았습니다. 그리고 지금도 사람마다 시민 개념 폭이 다르죠. 어떤 사람은 굉장히 넓고 어떤 사람은 좁습니다. 그랬을 때 중요한 것은 어쨌든 동등한 인간이라고 생각하는 사람들 사이에 어떤 식의 배려의 원칙이 필요하고 서로 교류할 수 있는가, 이걸 그 기준을 세우는 게 굉장히 중요하겠죠. 근데 이제 어쨌든 맹자의 혁명론은 근대 시민혁명은 아닙니다. 근대 시민혁명은 완전히 지배세력을 교체하는 거고, 이것은 이제 그 폭군을 성군으로 바꾸는 거예요. 폭군을.